요 정도까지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, 근데 좀 복잡해가지고. 자, 귀마 선수로 한번 후수 원앙마를 공략해 볼게요. 상대분 좌원앙마 장기인가요? 양찾기 열어주고, 아, 병을 쓸어서 변칙 원앙마 장기죠. 귀일상 진출해 볼게요. 상밭에 노출 돼 있는 병을 간접적으로 겨냥한 겁니다. 아하, 이거 봐라. 병 주세요. 네, 띄운다면은 중포 공격 한번 해볼게요. 우측 두 번째 줄 잡아서 장치고 머리 누르겠다 액션. 이거 뭐 들어서라 이걸 요구하는 건데 상대는 들어설 수도 있고 안 설 수도 있고 이거 뭐 선택입니다. 제가 이렇게 중포로 진마 아래 와서 3줄 깨는 거 몇 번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, 근데 이분은 좀 전적이 좋아서 그거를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. 한번 볼게요. 거봐, 좀 사이즈가 있어. 자, 좋아요. 결국 약점은 우삼줄이에요. 우삼줄을 뚫을게요. 장치고 상머리 누르면 이게 들어서면서 대차를 하는데, 대차를 할 때 중앙마가 잡는 게 아니고 좌측 포가 잡으면서 오히려 우삼줄을 겨냥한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지금 대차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서서히 서서히 균열을 시켜야겠죠. 제 생각에는 잡을 것 같아요. 지금 들어선다면 그렇죠. 이게 이제 뭐 포가 넘어오든가 결국 면포를 띄운 거하고 이게 일맥상통하다는 뜻입니다. 결국은. 근데 이건 안 잡을 수 없죠. 무조건 잡고 올라서죠. 병이조를 잡으면 가차없이 안 때리고 마대를 요구해야죠. 병을 당기면은 들어가면서 차포가 양빵수입니다. 안 당기면은 들어가면서 차포가 또 양빵수입니다. 그럼 사실상 이거를 지금 막으려면 제 생각에는 이게 내려와야 돼요. 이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럼 형태가 완전 큰일 났잖아. 그치? 견마 찰 것 같아요. 견마. 이거 아니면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 어떻게 막아요? 일단은 이게 견마 차는 게 일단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은 이건 지금 내 목숨이 까딱까딱 하는데 나중을 어떻게 생각합니까? 자, 미리 수읽게 드릴게요. 상대가 이렇게 이거밖에 없어. 그러면은 어떻게 둬야 돼요?
응? 우리는 왕 잡는 게임이잖아. 김을 죽이는 거예요. 들어가면서 차포 양빵을 그래도 겁니다. 그럼 포가 잡으면 상병타 장군의 차가포를 잡으니까 상대는 병이말을 잡을 거예요. 이렇게 말을 5점짜리 하나 죽이고 중앙을 차지해서 결국 핵심은 뭐냐면은 이 포를 없애야 돼. 왜냐면은 상대가 포가 두 개인데 하나는 집 나가 있고 하나는 얘잖아. 얘를 없애면 저는 이제 이게 살랑살랑 농포전으로 쌍포로 왕을 괴롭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이 정도 이해되시나요? 견마가 온다, 말을 죽인다, 병이말을 잡는다, 차가 들어와서 포를 잡는다. 이 포가 죽으면 농포전 간다라는 거죠. 양빵수죠. 이거 봐라. 기가 막힌 수를 봐버렸다. 보세요. 아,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. 자, 이거 매우 중요해요. 수읽기 꼭 따라해보세요. 응? 따라해보세요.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이 포가 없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. 자, 보세요. 마가포를 잡으면은, 아, 이건 놓아보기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려. 마가포를 잡으면, 마가마를 잡으면요. 아, 이렇게 상장 쳐서 차를 잡으려고 하면은, 응? 병이 잡으면 들어서면 결국 이 포가 죽으니까 포가상을 잡잖아요. 그렇죠? 응? 이걸 쳤을 때 병이상을 잡아야지만 들어서서 얘를 잡아먹는데 결국은 포가상을 잡는다라는 거 아니야. 우리가 수읽기 끝부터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러면 어떻게? 아, 이 장 쳤을 때 포가 못 잡게 하려면 어떡하지? 이렇게 거꾸로, 응? 스텝을 뒤로 가다 보면은 이 중앙에 다리가 있을 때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수순이죠. 마가포를 먼저 잡는 게 아니고 이걸 먼저 잡아야 돼. 그래야지만 병이 상해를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마포타 장군의 마가 잡으면 이렇게 중앙포가 떨어지면서 궁성이 무너지는 거예요. 이 수읽기의 원리죠. 수순이 바뀌어야 됩니다. 여기서 누구나 마가포를 치는 수를 보겠지만 한 번 더 엮어가는 거예요. 아, 이거 좀 요 정도까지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. 근데 좀 복잡해가지고 그냥 제가 놓아보기로 보여드렸는데 이거 설명하면 좀 이해하기 그럼 결국 마가 잡으면 결국은 한 차가 죽는다. 아, 야, 이거 있네. 와, 여기까지 보셨어요? 잠깐만, 나보다 한 수 더 보셨나? 여기 장군이 있네요. 그럼 어떡해요? 장군의 차가 죽으니까 결국은 들어서면서 차와 포가 양빵수입니다.
아이고, 왼쪽 틀면은 여기 장군 맞으면 안 좋죠. 그래서 지금은 오른쪽 치면 마장에 차 죽으니까 우천궁을 해줘야 됩니다. 요 정도 이해되시죠? 야, 여기까지 보셨는데 우천궁을 못 보셨구나. 아, 난 근데 솔직히 요거 마졸타에 차 걸리는 거 못 봤어요, 저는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재수예요, 재수. 제가 평소에 좋은 일 많이 해야 돼요, 진짜. 이런 게 못 봤는데 아이고 가운데 들어서는 수가 있잖아요. 이러면은 깔끔하게 견인 상 주세요. 다 먹어? 다 먹어. 한 차가 들어올 자리 뭐 바닥 정도 있기 때문에 한 박자 여기서는 네, 응수를 해줄게요. 바닥 오면은 마든 사든 죽기 때문에 응수 한 박자 해주고, 상대 포가 없기 때문에 궁이 천궁하고 몰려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상대도 잘 두시는 거예요. 아까 전에 제가 수읽기 한 대로 뒀으면 날아갔을 텐데 결국 면포를 살리면서 차를 죽였죠. 이게 결국은 수순을 오래 이끌어가는 장기가 돼버렸죠. 응? 이제 막 이제 나오면서 승부를 본다라는 뜻이죠. 신경 안 써 다 먹어. 중앙상이 또 걸렸습니다. 그러면 상이 조를 때릴 확률 상당히 높은데 이거 잡으면 마가 졸 잡으면서 포를 선수로 거니까 여기는 응수를 안 해줄게요. 응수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다 먹어. 다음 수는 뭐죠? 여러분들 제 스타일 다 아시잖아. 제가 다음 수로 뭘 두겠습니까? 어? 아, 피했어요? 아니 대찬데, 무조건 대찬데 이거는. 장군. 자, 이거 뭐 양차 붙으면 무슨 나겠죠. 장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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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사연 장군? 몇 연 장군이야 이거? 안 되네. 연장군의 통수가 안 나오네요. <laughs> 안 나오네요. 연장군은 안 나오니까 여기서 한 박자만 빠질게요. 자, 마가 빠지면서 결국 차가 살을 잡고 장군의 궁이 차를 잡을 때 차가 살을 잡고 장군 치면 외통수니까 한 차가 말을 잡을 타이밍이 있다 없다? 없다. 없다. 상대는 단수기 때문에 응수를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. 지금은 이건 못 막는다라고 봐야죠. 어떤 수가 있을까? 네, 넘어갈게요.
자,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. 아유, 아유 깜짝아. 자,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 장기. 양마 진출. 오른쪽 포면은 저도 오른쪽 같이 넘어주고 묶어주고 왼쪽 포가 넘어온다라는 뜻이겠네요. 그러네. 피하고. 네, 어서오세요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이건 왜 올라왔을까? 여긴 전투합니다. 조리병을 잡으면 한 차가 5선을 나가서 3주를 잡겠다는 뜻이에요. 일리가 있네. 자, 상대가 이게 정통 마가 중앙으로 나와서 마와 마의 연계를 이루는 정통 원앙마가 아닌 것 같아요. 원앙마 형태를 이루지 않는다면은 무조건 3줄 차지하는 게 급선무입니다. 일단은 3주를 빨리 차지해야 돼요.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뜻이구나. 일리 있네. 자, 일단 들어가 봐봐. 응? 양보 안 한다는 뜻이네요. 다시 빠지겠네. 아, 그러네. 좋아요. 포가 병을 치면 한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게요. 근데 이게 잡을 수도 있어요. 이걸 왜 잡았느냐? 이걸 잡은 이유는 포가 넘어가면 상대는 조를 연다라는 겁니다. 그럼 마가 포를 잡을 때 차가 포를 잡으면서 결국 병 한 마리 이득이라는 소리. 상대는 여기까지 수읽기를 한 건데 그 다음 한 수가 남아있죠. 포가 차를 걸고 포가 차를 걸고. 그럼 같이 면포를 넘어서 막겠다라는 소리? 그럼 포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을 때 다시 가둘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가야 돼. 병 하나를 주고 포를 가둘 수가 있다. 지금 먼저 잡아야죠. 양차 걸면은 면포 넘어오겠죠. 그럼 결국 포가 사를 잡고 죽는다라고 가정했을 때 사와 병을 주고 어? 아, 깔끔하시네요. 가자. 밀 수 있고 잡을 수 있죠. 밀면은 뒤로 빠져주기. 살려줘야죠. 죽일 필요 없으니까.
뭐 장군 치든가 말든가. 귀포하면은 이게 장 칠 때 귀포하면은 미니까 궁을 들어가야죠. 그리고 다음 수에 이게 병 미는 수가 있어요. 이러면 여기서 뭐 게임이 끝이라고 봐야죠. 상마 묶어버리기. 한 박자, 두 박자, 세 박자, 장군 뭐 이런 거 할까? 두 박자, 세 박자. 이 병 잡으면 왕죽습니다. 여기 살을 띄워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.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. 넘어갈게요.